아프리카의 스위스라고 불리는 에스와티니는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쾌적한 최적의 날씨를 자랑하는 나라입니다. 말라리아나 장티푸스 등의 풍토병이 없는 아주 깨끗한 나라고요. 바로 마실 수 있을 정도로 물도 깨끗해서 참 살기 좋은 아프리카입니다. 거기에다 높은 수준의 음식을 자랑하며 숯불에 고기를 구워 먹는 문화가 발달해 있습니다. 아프리카지만 세련된 영어를 쓰고 현지어도 배울 수 있는 이곳. 더욱 특별한 것은 에스와티니는 실제로 국왕이 통치하는 왕국입니다. 그렇기에 정치나 사회가 굉장히 안정되어 있어 내전이 없고 밤에도 돌아다닐 수 있을 만큼 치안이 안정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순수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곳. IYF 활동에 감명받은 국왕님으로부터 기증받은 3만 평의 땅에 아름다운 IYF 지부가 있는 이곳이 어디라고요? 에스와티니 굿뉴스코 해외봉사단원들은 이곳에서 어떤 활동을 할까요? 먼저 매년 큰 규모로 이루어지는 월드캠프를 개최합니다. 2020년에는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으로 월드캠프를 진행했고요. 이 외에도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하며 코리안 캠프, 탤런트쇼 등 여러 청소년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코로나 극복 캠페인을 하며 코로나 송을 만들어 보급해 코로나 시대에 국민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또 저희 지부에는 새소리 음악학교가 있어 피아노, 바이올린, 성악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스와티니 왕실의 맞춤형 음악 수업과 마인드 강연을 진행하여 왕실 자녀들의 교육 발전과 마인드 함양에 기여했습니다. 이러한 뜻깊은 시간은 에스와티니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활동입니다. 에스와티니 지부는 국왕님께 기증받은 3만 평의 땅에 청소년 센터 건축을 하고 있습니다. 건축학교 학생들을 모집해 한국의 선진 기술을 보급하고 저희 단원들은 건축 봉사와 학생들을 위한 컴퓨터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평생 잊지 못할 무전여행. 빈손으로 떠난 여행이었지만 에스와티니의 따뜻함과 사랑을 가득 담아 풍족하게 돌아왔습니다. 마인드 교육과 멘토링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의 꿈을 키워나가도록 설계한 드림 프로젝트. 에스와티니 국립대학교 학생들과 함께 진행한 이 프로그램은 에스와티니 중고등학교를 방문해 현지 청소년들에게 다양한 프로그램과 멘토링을 진행해 청소년들에게 꿈을 찾아주고 강인하고 건전한 마인드를 심어주었습니다. 빠질 수 없는 부활절 그리고 크리스마스 칸타타. 에스와티니 전국 곳곳을 다니며 사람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전합니다. 에스와티니 굿뉴스코 단원들은 민간 외교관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재경부 장관, 국왕비서실장, 교육위원장, 지방행정부 장관, 청소년부 장관 등 여러 귀빈들과 정부 인사들을 만나면서 청소년 교육 활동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청소년부 장관 및 교육위원장은 단원들 모두에게 감사장을 직접 수여했습니다.
그 외에도 국무총리, 부총리와의 만남을 가져 IYF 청소년 활동을 소개하며 교육 비전을 공유했습니다.
We want to see the kingdom become a first world country, and we know we can do that with friends. We are very grateful that the kingdom is a friend like Pastor Pa, very dedicated man of God who not only care about the people of Korea, but who also cares for people in Africa. And we know with such people like that, we can make a lot of progress. I wish to encourage all the young Koreans out there. Come and share information with our people. The Kingdom of Eswatini, ready to welcome young or old people from Korea.